누가복음 16장 16절. 율법과 선지서들은 요한까지요, 그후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 안으로 밀고 들어가느니라. 율법의 한 획이 없어지는 것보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것이 더 쉬우니라. 누구든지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요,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자와 혼인하는 자도 간음하는 것이라. 사후의 생에 대한 그리스도의 계시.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매일 호화로운 생활을 하고 있더라. 또 나사로라고 하는 거지가 있었는데 온몸에 헌데가 난 채 그 부자의 문전에 누워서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기 바라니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의 헌데를 핥더라. 그러다가 그 거지가 죽었는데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겼고 그 부자도 죽어서 장사되었더라. 이 구절에서 주님께서 신랄하게 공격하신 대상은 바로 모든 주요 언론단체와 전체 공립교육의 교육과정과 주요 정치인들이 한 연설들이다. 또한 경제와 종교와 교육과 정치계의 지도자들과 세계 지도자들이 지난 수백 년 동안 발설한 긍정적 사고방식에 따른 발언들이 이 말씀에 해당한다. 부록 19 83 113 참조. 성경을 거부하는 자들은 항상 약속의 땅보다 파라오 아래서 이집트에 있기를 더 원한다. 신명기 16장 13절 참조. 그러다가 누가복음 16장 22절. 그러다가 그 거지가 죽었는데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겼고 그 부자도 죽어서 장사되었더라. 성경은 거지와 부자의 도덕적인 면에 대해서는 전혀 말하는 바가 없다. 단지 한 사람은 부유하고 또 한 사람은 가난했다는 것이 전부다. 가난한 자는 아브라함의 품으로 가고 부자는 지옥으로 갔다.
대환란에서의 구원이 이 본문과 연관되어 있다. 야고보서 1장 9절에서 11절, 2장 5절에서 7절, 5장 1절에서 7절 주석 참조. 누가복음 16장 23절. 부자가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에 눈을 들어 저 멀리 아브라함을 보았더니 나사로가 그의 품에 있는지라. 지옥은 부자가 간 실제 장소다. 하나님과의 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빌리 그레함과 교황 요한 바로 2세는 그렇게 가르쳤다. 지옥은 또한 여호와의 증인들과 무지옥주의자들이 가르치듯이 무덤이 아니다. 변개된 성서들을 번역한 자들은 지옥이라는 단어를 번역하지 않고 하데스라고 음역함으로써 독자들의 비율을 맞춰주고자 했다. 제물로의 조정 이론을 응용하자면 현대인들은 스스로 타락했기 때문에 문자적이며 실제로 불타는 지옥을 믿기 싫어하고 이러한 타락에 맞춰 성경 번역을 하는 것이다. 누가복음 16장 24절. 그가 소리질러 말하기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시어 그가 자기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 내 혀를 식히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나이다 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아이야 너는 네 생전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나쁜 것을 받았음을 기억하라. 그러나 이제 그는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느니라. 16장 24절. 죽은 성도에게 기도하는 것은 어떤 응답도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그 내용이 전달되지도 않는다. 이런 것은 모두 로마 카톨릭 신화에 불과하다. 16장 25절. 여기에 왕국의 자녀들 중에 하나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있다. 마치 교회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유대인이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의 일원일지라도 지옥에 가는 것처럼 이 사람 또한 지옥에 있다. 이 모든 것 외에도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커다란 구렁이 놓여 있어서 누가복음 16장 26절 여기에서 너희에게로 건너가고자 하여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에게로 건너오고자 하여도 올 수 없느니라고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그러면 아버지여 내가 당신께 간구하오니 당신께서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어 주소서.
나에게 다섯 형제가 있으니 그가 그들에게 증거하여 그들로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기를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듣게 하라고 하더라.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아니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누군가가 죽은 자들로부터 그들에게 가면 그들이 회개하리다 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기를 만일 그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비록 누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다 해도 그들을 설득할 수 없을 것이니라 하니라고 하시니라. 누가복음 17장 믿음, 용서, 섬김에 관한 다양한 가르침. 1절 그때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16장 30절 실제로 한 사람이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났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믿지 않았다. 사도행전 17장. 게다가 거듭나고 구원받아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죽었다가 부활한 사람이지만 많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여전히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를 듣지 않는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믿는 것에서 나온다. 여기서 구약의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한다. 17장 1절 그때 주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 있으리라. 이 구절에서 칼빈은 어떤 쪽으로 가든 모순이다. 이 구절은 예정, 미리 정하심, 자유의지가 서로 충돌하지 않으면서 어우러져 있다. 이 구절이 가르치는 바는 간단하다. 어떤 일은 잘못되기로 되어 있고 죄도 생길 수밖에 없고 재앙도 <clears throat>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clears throat> 그것이 당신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지는 말라는 것이다. 누가복음 17장 2절 이런 어린 자들 가운데 하나를 실족케 하는 것보다 차라리 연자 맷돌을 자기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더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주의하라. 네 형제가 너에 대하여 죄를 지으면 그를 꾸짖고 그가 회개하면 용서하라. 그가 하루에 7번이나 너에게 죄를 짓고 또 하루에 7번이나 너에게 돌아와서 내가 회개한다고 말하면 그를 용서하라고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우리의 믿음을 늘려주소서라고 하더라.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에게 말하여 뿌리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지라고 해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하리라. 그러나 너희 중에 누가 종이 밭을 갈거나 가축을 치다가 들에서 돌아오면 곧바로 말하기를 가서 앉아 먹으라고 하겠느냐?
오히려 그에게 말하기를 먹을 것을 준비하라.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띠를 두르고 내 시중을 들라. 이런 일을 한 후에야 먹고 마시라고 하지 않겠느냐? 명령한 대로 그가 행하였다고 해서 그 종에게 고맙다고 하겠느냐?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도 그와 같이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을 모.